여덟 번째, 바디에 관해서 보겠습니다. 커피를 머금었을 때 입안에서 느껴지는 묵직한 느낌을 이야기하고요. 무게감 또는 밀도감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이것도 일종의 mouthfeel에 해당되겠죠. 한 입 머금었을 때 물과 우유 중 어느 쪽이 바디가 좋습니까? 그렇죠. 물보다 우유의 바디가 좋습니다. 우유와 크림 중에서는 어디에서 더 밀도감을 느낍니까? 그렇죠. 크림입니다. 요구르트와 떠먹는 요구르트 어느 쪽에서 더 무게감을 느낍니까? 맞습니다. 떠먹는 요구르트입니다. 된장찌개와 된장국이 있습니다. 어느 쪽에서 더 무게감을 느끼고 묵직하고 바디가 좋겠습니까? 다 같은 말입니다. 된장국보다는 된장찌개에서 더 큰 바디감을 느낍니다. 앞으로 식당에 가셔서 된장찌개 바디가 왜 이러냐고 막 항의하고 그러시면 안 됩니다. 자, 커피에서는 이 묵직한 느낌이 클수록 더 좋은 평가를 받습니다. 바디가 좋다는 말은 물에 녹아있는 성분들이 양적으로 많다는 것입니다. 적을수록 물의 느낌과 가까워집니다. 물맛 난다고 하죠. 커피에서 바디가 약하면 그런 소리를 듣습니다. 카페에서는 이런 경우 분쇄도를 조정해서 커피를 조금 더 곱게 갈아주시면 바디는 쑥 올라갑니다. 바디감을 향상시키는 영상을 이어서 보시겠습니다. 우유로 바디감, 밀도감, 무게감을 키워나가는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이컵 3개를 준비해 두었고요. 첫 번째 컵에는 우유를 20, 두 번째는 30, 세 번째는 40의 우유를 담아 두었습니다. 총 50을 만들 거니까 20을 담아둔 컵에는 30을 더 부어야 되겠죠. 자, 우유 20에 자, 이렇게 해두시면 준비는 다 끝이 났습니다. 우유가 가장 적게 들어있는 컵에는 물맛이 가장 많이 나겠죠. 반대로 우유가 가장 많이 들어있는 컵에는 당연히 우유 맛이 가장 많이 나겠고요. 밀도감이나 바디감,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야기하는 그런 무게감이 가장 강하게 느껴집니다. 여러분들 화면으로 보실 때 색깔의 차이가 잘 안 느껴지시죠? 제가 봐도 잘 색깔의 차이가 안 납니다. 하지만 먹어보면 확연하게 좀 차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준비를 해 놓으시고 컵 밑에 숫자를 적어 두시면 좋습니다. 1번, 2번, 3번 이렇게 숫자를 적어 두셔야 테스트가 다 끝나고 나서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일단 컵을 섞어 주셔야 되겠죠. 그죠? 요렇게, 예. 이런 장면 야시장에서 한 번씩 보시죠. 이렇게 컵을 섞습니다. 그러면 어떤 게 어떤 컵인지 모르겠죠. 그러면서 맛을 보시면서 바디감이 가장 좋은 거가 어떤 것인지, 가장 약한 것이 어떤 것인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순서입니다. 해보니까 되게 쉬우신 분들은, 저는 이 우유의 간격을 10g씩 두었죠. 20, 30, 40, 5g씩 두고 한번 해보시는 겁니다. 20, 25, 30. 그것도 되게 쉬우신 분들은 뭐 2g이나 3g씩 두고 물로 채워서 한번 해보시는 거죠. 세 번째 컵이 가장 무겁게 느껴지십니다. 보통 우유만 먹어봤을 때는 그 느낌의 차이를 잘 모르실 건데, 이 컵과 이 컵을 먹어보면 아, 무게감이 어떤 것인지 라는 느낌이 확 드십니다. 당연히 이 컵과 이 컵에서도요. 특히나 이 컵을 먹으면 물맛이, 물의 느낌이 많이 올라옵니다. 커피도 이런 커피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커피를 두고 바디가 약하다, 무게감이 약하다, 밀도가 낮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뭐 집에서 하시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이렇게 준비해 두셔가지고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